안녕하세요, 진미농원입니다. 오늘은 이제 도라지하고 어, 더덕 파종 시기 요거 이제 또 요령 요거 이제 말씀드릴게요. 도라지는 이제 도라지하고 더덕은 어, 삼월에서 이제 사월 이렇게 이제 제 파종을 하는데요. 이제 파종은 이제 그 기간은 그렇지만은 가장 이제 적절한 시기는 저희가 이제 해보면은 어, 삼월 말에서 어, 사월 초 어, 요때 이제 파종하는 것이 가장 이제 적당하다. 그거 이제 말씀드리고, 자, 파종하기 전에 이제 이거 보시면은 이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있으신 분들은 이제 보실 텐데요. 이제 파종하기 전에 이제 그 대체적으로 이제 첫밭 농부님들은 이제 씨를 이제 그 도라지나 이제 더덕 씨를 이제 받아가지고 이제 이렇게 파종하실 텐데요. 만약에 이제 상온에다가 씨를 받아서 이렇게 보관하셨던 분들은 씨를 이제 도라지도 그렇고 더덕도 그렇고 씨를 이제 물을 물에다가 이제 담가서, 아, 그 전에 상온에다 보관하신 분들은 그 파종하기 전에 그 냉장고에다가 약 십 일 정도 이렇게 이제 보관을 해 놔야 돼요. 조금 이제 그 차가운 그런 기간을 조금 거쳐야 돼. 한 십 일 정도가 필요하겠고요. 그 십 일 정도, 어, 이제 이렇게 십 일 이상 이렇게 이제, 예, 냉장고에다가 보관을 해 놨다가 이제 그 심기 이제 한 이틀 정도 돼서 이제 꺼내 가지고 이제 물에다가 이제, 예, 하루 정도 이렇게 담가놔요. 그 물에다 하루 정도 담갔다가 이제 꺼내서 이제 그 바람이 잘 통하는데 이런 데다가 이제 건조를 시켜요. 그 다음에 이제 파종을 하면은 이제 발아가 잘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예, 도라지나 더덕을 이제 이렇게 파종하실 분들은 또 그 그 씨, 씨앗을 받아놨다고 하지, 이제 그런 분들은 이제 그 영상 보시면은, 어, 그런 과정을 거치지 않았다 하면은 그런 과정이 필요해요. 그래서 이제 그런 과정을 거치면은 확실히 발아가 잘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심는 요령, 심을 때가 되면은 이제 이렇게 비닐 멀칭을 이렇게 싹 다 해놓죠. 그래서 더덕도 그렇고 도라지도 그렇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유공 비닐을 이제 이렇게 멀칭 해 놓으면은 이게 이제 균일하게 잘 이제 이렇게, 예, 그 키울 수가 있어요. 더 훨씬 그 밭을 효과적으로 키울 수가 있어요. 그리고 진짜 심으실 때에는 미리 말씀을 드리면은 이제 그 이제 심으실 분들은 이미 이제 밭을 그 준비를 해놨다고 이제 이렇게 이제 생각이 드는 거고요. 아, 파종 시기가 이제 삼월, 삼, 사월에 한다는 것은 이제 거의 이제 아실 테니까. 그러니까 요령은 이제 이렇게, 예, 구멍을 이제 뭐 나무 막대기 같은 걸로 이용해서 이제 구멍을 이렇게 미리 약 한 일 센티미터 정도씩 이렇게 이제 살짝 살짝 내놓는 거예요. 이렇게 내놓고 심기 하루 전에, 예, 심기 저 오후 정도 돼 가지고 이렇게 물을 한번 훅 줘놔요. 이게 스며들도록 이렇게 해서 이 물이 싹 스며들도록 그렇게 해서 이제, 예, 씨앗을 넣고, 그 다음에 또 준비를 해 놔야 될 것이 뭐냐면은 이 부엽토나 상토 있잖아요. 그, 그런 거 있으면은 어, 이렇게 좀 가루를 조금 이렇게 좀, 어, 고르게 이제 이렇게 분쇄를 해 가지고 채 같은 데다 걸러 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씨앗을 먼저 넣고 그거를 이제 위에다가 이렇게 약 한 영 점 오에서 일 센티미터 정도, 정도 그 정도 덮이게 그렇게 이제 딱 덮어주면은, 덮어주고 또 물을 훅훅이 주고 이러면은 이제 발아가 잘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미리 말씀드린 게 뭐냐면은 요령을 먼저 알고 있어야지 이제 그렇게 또 실수가 없을 테니까 이렇게 미리 말씀을 드리니까 영상 보시면은 이제 그런 작업들을 이제 먼저 해주고, 어 이렇게 파종을 하면은 발아율이 이제 좋고, 또 이렇게 심을 때도 이런 작업들을 해주고 심으면은 어 그 훨씬 이제 얘들이 성장하는데 좋다. 그리고 이제 씨앗을 직파하는 게, 예, 도라지나, 아, 더덕은 직파하는 게 좋더라고요. 근데 더덕은 대체적으로 많이 이제 대량으로 이제 재배하시는 분들은 이제 일 년 키워가지고 이제 그 묘를 심죠. 어, 더덕 묘를, 묘를 심는데, 이제 이렇게 텃밭에서 하시는 분들은 예, 씨앗을 이제 서너 알씩 이제 많게는 다섯, 여섯 개씩 넣어도 돼요. 그 넣어서 이제 잎장이 어느 정도 이제 이렇게 크면은 이제 그 튼실한 거 하나만 남겨놓고 이렇게 뽑아내시면 돼요. 그렇게 하면은 이제, 예, 거의 그 공백 없이 다 메울 수가 있거든요. 근데 딱 뭐 이제 서너 알 이렇게 넣으면은 또 그 정도 넣으면은 안 나올 경우도 대비해서 한 다섯, 여섯 개씩 그 정도 넣는 게 좋겠네요. 자, 이거 보시면은 자, 그런 작업들을 미리 해주시면 좋겠어요. 자, 영상은 또 여기까지 할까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